야, 표정이 왜 저래?
왜 토마스랑 루이스가 같이 있지?
그러니까 말입니다.
어...
좋았어. 정당거래 밥 먹어라.
음.
안 먹는다. 우리 정당거래는 개인주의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파워드리러 왔습니다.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laughs> 아, 다, 쟤네 다 피했어요.
역시야는 잘 모르겠습니다.
얘네 다 오른쪽에 있어요.
따라라라라.
정당거래 쿨 되면 빨리 얘기하세요.
오케이, 쿨 됐음.
안에 들어가서 쓰- 안, 어, 안전하게 쓰고 싶은데 나.
아하.
<laughs>
라, 라, 라. 오지게 맞았다. 기분 나쁘네.
오.
아까비.
와, illusion shield.
빵.
아,
나이스.
뭔가 많이 맞음.
나 이제 아파. <laughs> 나 이제 너무 아파.
론의 하드 카운터 웨슬리.
와, 와, 사냥.
아유, 아파.
나 또 궁으로 사는가 했는데, 아,
녹았어.
아, 백업 갔다 나도 죽었어. <laughs> 다 같이 죽었어 우리 팀. <laughs>
음. 아직 허리를 안 찍어서 회피 안 터져.
우리 팀 다 없어.
역시 백업은 가지 안 가면 안 된다는 그것이다 이 말이야. 나 궁실클.
엘프 너무야.
여기.
사냥. 여기야.
아우, 누구 맞았다.
론 맞음. 론 맞음.
론 살아. 어, 론 죽어요. 론, 론 아까 방금도 나한테 죽었었는데.
어, 빰, 빰, 빰.
얘 방인 것 같아요.
너무 무서운 곳인걸?
그러게요.
선생님, 루이스가 급발진해요 저한테. 너무 무서워요 루이스. 저한테 급발진해요.
웨슬리가 싫은가 봅니다. 그럴 수 있지.
어우, 저 파이프 날라온 거 너무 무서운데요?
아야.
온다, 온다, 온다.
루이스 방인가 보다.
마야.
호로록. <laughs> 으냐. 막 기다려. 니는 내가 들고 올게 저거. <laughs>
<laughs> <laughs>
잘했어. 나? 일로와.
저거 들고 온대.
도토 쓰고 뭐.
라, 라, 하나, 둘, 셋, 넷, 오, 다섯.
도토 쓰고 거기 있어.
해피킷. 예, 이거 미셸 너무 튼튼해요. 기분 나빠.
팀 왜 다들 튼튼해 보이지? 내가 약한 건가?
어, 나도 지금 잠깐 그 생각하고 있긴 함.
안돼.
내가 약한 건가?
사장님 진정해.
알았어.
론 나감?
알았어.
론 나감.
어는 거, 어는 거는 좀 끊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laughs> 아야.
진정해, 진정해.
또. 저 쪼 맞았거든요. 아 근데 얼음이라서 진정 강제 진정 됐거든요. <laughs>
<laughs> 강제로 식었네. <laughs>
찍었거든요.
너무 들어갔어.
아 나 근데 레나 너무 재미없어 이거. <laughs>
호타루 합시다.
호타루도 재미없어요.
안 해봐서 재미없는 거예요.
어 호타루 네.
와우.
아, 왜? 디아나.
호타루 하는 했었는데요.
아, 탄이 안 맞았다. 그럼 내가 할 말이 없지. 밥을 뿌렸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오늘은 운수가 좋더라니.
도망쳐.
어, 있었어, 있었어.
아야. 아 유유시 진짜.
저리 가!
근데
새들이 저 괴롭혀요.
아이.
아야야 아야.
아! 아, 채 있어! 젠장!
냐, 냐, 마, 냐, 마, 냐, 빰, 빰,
펀치! 그렇지.
빰, 빰, 빰.
정당거래 일로와! 그렇지. 이공팔이지만 많이 먹으라고!
<laughs>
강미셸.
<laughs>
미셸도 강미셸.
야자자.
오케이. 저희 삼탱이네요.
아
미셸로 왜 탱을 가는 거야? 어차피 죽을 거 극딜이지.
아이.
당신 정당거래 풀렸다고! <laughs>
<laughs>
아, 철구방 무빙 봐라, 씨.
내 정당 거래.
트루퍼 무빙 개쩌네.
너무 아파.
어, 다, 도, 다, 다,
나 한 덩어리 왔어.
<laughs>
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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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울고 있어.
두 명이 맞아.
하나가 있었어.
한 덩어리 왔어. 왜 이렇게 웃기지?
골목인가 봐.
오호! 아!
혼자 즐겜.
아!
어, 렉 걸려. 어떻게 씨발 여기서 렉 걸리는 건 진짜 족같네 진짜로. 이건 욕을 안 할 수가 없구만.
여기에요. 우리 팀과 적팀 모두 속이는 이것이 페이크다.
아 여기 여, 여기 나 나 나 멀쩡한데? 나 살아있는데?
아,
으...
그만.
그, 토마스 버리고 졸라 뛰어갔어. <laughs> 토마스가 저 오는 거 보자마자 류탄 평타로 끊고더니 나갔어요. 그냥 바로 결승 타고 도망가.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섭섭하다.
아니 이공팔이라서 어시가 안 들어와 씨.
아, 너무, 너무 맛이 없어요. <laughs>
아니야, 먹다 보면 맛있어요. 먹다 보면.
고추는 맛있어.
먹다 보면 맛있어. 아, 어시 하나 들어왔어. 좋아, 충분해.
기물기.
애들이 일 번 치러 왔다.
특히 도시락도 치명 터지면 더 줘야 돼.
아, 좋다 그거. <laughs>
미안하다.
치명적이게 맛있는 밥.
버리나?
아, 너무 좋고. 힐 들어가면은 그, 아니 치명 들어가면 힐 더 들어가지 원래.
아,
뭐야?
한여가 있었던 것 같아. 한여가 있었던 것 같아. 한여가 있었던 것 같아.
씨발.
까비.
<laughs> 아주 고얀 놈이구만.
아주 고얀 놈이구만.
제가 립 뺏어 먹었어. 궁만 써봐라. 타나토스 쓸 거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치, 난 탱커가 아니었지. 맞아.
에반데.
둥둥 탁 빠세
네.
와,
축퇴 평타. 그렇지.
랍. 차.
어, 이거 타, 타나토스 개꿀잼각? <laughs>
어박.
개꿀잼각! <laughs>
으아.
아이고, 너무 멀리 썼다.
아, 평타는 좀.
이게 뭐야?
버티기! 아, 이게 왜 그럼 멀어졌잖아, 멀어졌잖아.
아, 하지마.
우리 우리 레나 개튼튼함, 개튼튼함.
씩씩.
우리 레나 개튼튼함. 세상 제일 튼튼함. 저기 딜 없어. 딜 없지냐 저기. 안 먹어 어디가? <laughs>
<laughs> 왕!
와.
내가 해냈어. 내가 물었어. <laughs>
왜 굴러?
라, 죽었다. 아, 진짜.
맞다.
<laughs> 아, 이거 밥 여덟 개 한 번에 먹으려고. <laughs> 아, 이걸 또 레나님의 큰 그림을 또 제가 몰라보고 또 여덟 개 한 번에 먹으려고.
아, 배부르고 오랜만.
어이, 깜짝이야.
아, 저렇게, 저렇게 많아야 배가 차는 거야? 조금 슬픈데?
<laughs> 아, 그래도 여덟 개 다 안 먹음. 여섯 개만 먹음.
씩씩씩.
혹시 오죠?
씩씩씩. 공성. 공성이에요. 공성.
홍성?
공성.
우리 레나 왜 이렇게 화났어?
씩씩씩씩.
팟! 루이스 거기다? 어, 살았네.
살았다?
안 죽음.
일 팀 내 타워 버프 때문에 살았나 보네.
씩씩씩.
맥시머나 먹을 거 동킨 말고.
씩?
아,
어디 우리 마틴을 막으려고.
아, 다 눈보라 시원하네, 시원해.
<laughs> 야, 나 거기서 그거 쓰고 있으면 많이 아프게 맞을 텐데. 근데 저 좀 무섭거든요, 지금.
나 아직 노티라는 소리.
루이스 쫓아냈어, 이거.
나 죽는다. 토마스가 날 놔줄 줄 아나.
라이, 라이언 죽어서 도망가야 돼 이제.
도망가야 돼? 나 들어왔어.
안돼 안돼 안돼.
갈게.
루이스 때려잡아야 돼. 좋아.
아이씨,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진짜 씨.
갈게. 아, 잘렸어.
야, 뒤에 애플이네 있는데 나만 때리냐. 토마토 징그러운 놈아. 개자식이네 이거.
죽여, 죽여.
안되겠다. 일 티 살려고 했는데 류탄부터 산다. 너네 때문에 안되겠다.
대박, 저 공켰는데 미셸도 공겨. <laughs>
아까부터 일부러 그러는 것 같던데.
저격 성공.
나만 안 맞으면 돼 하면서 쓰는 건가?
먹어! 먹어! 무한해, 먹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아, 아, 부끄러워.
탁을 썼는데 립이 뒤로 갑자기 빠꾸 해가지고 안 맞았어.
아, 부끄러워.
<laughs>
나 완전 직관해버렸다고.
어.
아, 가만히 있다가 뭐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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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네.
아, 개웃겨.
아니, 분명히 맞는 위치인데 갑자기 쓱 멈칫. 뭘 봐, 개새끼야.
<laughs> 가둬버렸어.
힘.
아, 기상무적이라니.
빽빽.
역전할 기회를 줄 수는 없잖아.
공이 없네. 공이 없다.
아, 나 죽어요.
공이 없어.
바이.
놔, 놔.
다음 기회를 노리자고.
빽빽 빽빽.
야, 어떻게 지뢰 하나를 안 밟냐 너네. 지금 좀 너무 어, 밟았다. 백 어택이다. 아프게 천오백 떴다. 빨리 재장전 빨리.
나 울어. 옆에 뒤도는 거 조심.
어우.
레나, 레나 보니까 또 궁 쓰는데요 저 자식. <laughs>
으갸갸, 으갸갸.
안 되겠네.
어, 으갸갸.
도망가. <laughs> 도망가.
용돈이라도 챙겨야지.
타냐 때문에 못 일어나.
방금 멋있었어.
어, 발 좀. 어, 다리 떨려.
빠바바바바.
제가 용돈 챙겨왔어요.
디아나가 이제 아 너무 좋아요.
수련님
아,
하필 여기서 잡히냐?
와우.
와 슈레님한테 진심.
와, 저 궁 두 개 맞았어요.
아, 냉동 라이언이다.
아이고, 자나 싶었는데 죽네.
우와 씨발, 우와 씨발, 우와 스바, 우와 스바.
죽으면 저 같이 맞아요.
<laughs> 아니 나 난 혼자 즐겜하고 있는데 나한테 왜 이래 얘네.
탈출.
아이고 우리 마티 뻥.
달려가. 딱, 딱, 왜, 라. 어쩔 펀치!
<laughs> 아니야 킥이야.
아, 어쩔 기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쩔 킥이라고.
깡.
방베리. 아 애들 튼튼한 이유가 있었구나.
라.
아 독정갈. 와 독정갈 따라오는 것 봐. 와 킬링스 블로썸 저렇게 쓰면 손해지요.
라. 어, 딸핀데? 겁나 재수.
레나 뛰나요?
와. <laughs> 오 대박. 마리오네트 대박.
오! 됐다.
넌, 넌 내 앞에서 평타질을 하고 가.
아, 얼었어.
아, 타냐 재수 없어.
마리오네트 대박 났다. 이 자식들.
빵마빵.
그럼 안 되지.
퍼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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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덕.
냠냠냠.
냠냠냠냠.
냠냠이.
여기에 루이스 있어요. 제가 킬링 블로썸과 독정갈을 빼고 왔습니다.
레통도,
뭐 막.
레통도 칠주 썼으면 좋겠다.
우리가 십 초 만에 먹을 수 있을까?
알라 때려. 나도 있어.
삽가능 삽가능 삽가능.
연락 때려.
먹었어.
먹고도 남지. 제대로 해보자고.
아, 타냐 재수 없어. 죽여버리고 말지.
그렇게 죽는 건.
오다닥, 다다닥.
함부로다, 함부로다.
아! 이번 밥은 내가 먹어야겠군. 이거 trooper 조심하세요. 치다가 안 쳐도 돼요.
오잉. 에, 디아나 위에 있어. 어, 갔어.
디아나 보냈어요. <laughs> 집에 가세요.
토마스 앞에. 와 앞으로 뛰어오네.
아, 여기에 루이스랑 타냐?
여기 앞에 토마스하고 드니, 아니, 드니스? 디아나.
애들이 저렇게 밀고 들어오니까 칠 수가 없다.
어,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리얼로, 타냐.
맞아요.
타냐를 먼저 조져야지 내가 놓치는 너무 아파.
뭐야 저거.
당당하게.
선생님 뭐 같이 오다가 맞았는데요? <laughs>
뭐야?
아니야, 또.
루이스가 결승 타고 오다가 Sword of Justice 같이 맞았어. 뭐야, 독종갈 못 저렇게 써 이거. 아니야, 우리 못 가.
미셸 딸.
어이.
하지만 일실.
아,
야, 하지 마라.
예.
라이언!
<laughs> Trooper 뭐야?
와, 독정갈 개 아파.
개 아프죠? 미쳐버릴 것 같아, 걔 때문에.
타냐가 참 아파.
가서 달릴까? 아니야.
타냐한테 죽지 않을까요?
너무, 너무 오래 걸려서 한번 뛰어, 뛰어가고 싶다.
딱콩, 딱콩.
에이, 자식!
Trooper에? 나이스!
죽였죠?
대박! 이것도 맞아라 이 자식아.
어, 대박.
먹었다.
<laughs>
<laughs> 완전 대박.
오늘 타냥님 날이네. 되는 날이네 타냥님.
떴다, 떴다.
에이. 에이. 아하이. 신난다.
또 타워 나야.
아니야 아니야, 그 타워 없어졌어요.
아.
이젠 이 타워는 나 아니구나.
파티.
루이스 이거 낙궁 쓰고 싶어도 이거 어, 지뢰 지뢰 밟힐 것이다 너 이 자식. 저 자식 낙궁을 못하는 건가? 우리 기만하는 건가?
<laughs> 못하는 애인 것 같아.
응? 뭐지?
어?
하긴 했는데 의미 없는.
기만하는 거였어. <laughs>
뭔가 좀 늦다? 그 할 거면 좀 진작하지. 펀치.
뭐?
아니, 킥. 펀치 아니야.
이야, 도망가! 드디어 못 쫓아와.
보여줄게, 편.
미셸 웃었어. 내가 웃겨? <laughs>
아이?
그치. 근데
밀었다.
좀 옷이 보라보라, 응.
도와줘서 고마워.
아이 누르면 잘 보여. <laughs>
응.
야, 네가 우리 레나 놀, 야, 야, 와, 야. <laughs> 그 와중에 놀라면서 맞췄어, 에임씨. 아니, 갑자기 토마스가 튀어나와. 깜짝 놀랐네.
공지.
토마스.
나 이제 이속도 빠른 레나야. 행복해.
오, 우리 레나 강력해졌다고.
나 출세했어.
아.
지 아니야, 금강새 마력.
<laughs>
참았다 나.
그만 올라와, 이 자식. 어딜 자꾸 올라와.
아, 금강새 마력.
어딜 토마스가, 씨. 디아나 또 올라올 거예요, 이제.
뭐야, 님 의자 돌리지 마셈. 바람 방향 달라짐.
올라간다.
뭐임?
어.
바람이 이상하게 흘러가. 나! 안 아파.
다운.
오! 뭐 막.
뭐박 다 갖췄다.
어머,
옆에. 아, 맞.
왔어 내가.
살려줘! 살려줘!
니다.
살려줘!
근데
야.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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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이 내 맘이야, 먹지 마! <laughs>
어.
누가 무섭고 괴롭혀요.
내가 있었는데요. 이제 우리 먹을 거 없잖아.
이거 공지예요.
공지, 공지 먹자.
지나가요.
공지 먹고 가요.
오!
공지 먹고 가요, 그러면.
너네 자꾸 마틴
<laughs> 레나.
아,
마틴 뒤돈다. 마틴 뒤돈다.
아, 나 구르게 해줘. 아, 안 굴러도 되네. 아니, 미친, 이 지뢰를 저걸로 피한다고, 미친놈이. <laughs>
아,
빠라바빠빠빠.
공지야 힘내.
빠라바빠빠빰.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하.
우리 원거리인데.
우리 원거리인데, 우리 원거리인데.
I love you. 아니야, 죽여버리겠어.
아.
걸어버려!
죽였어.
어.
잡아버려. 아, 안 잡혀.
아, 맞아.
안 잡혀.
<laughs> 타장님 분명히 힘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웃기지 오늘?
어, 오늘 다 이기고 가네.
<laughs>
힘들어서 웃겨. 뭔가, 아, 약간, 뭔가 힘들군.
아, 왜 웃기지?